자, 오늘은 하얀돼지 삼겹살이 맛있는 이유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생삼겹이고, 예, 칠, 어, 칠 점 칠 킬로그램짜리.
음.
어, 음, 자, 일단 진공을 하고 핏물을 제거합니다. 핏물 제거해주고, 자, 이거 애들이 자꾸 작업하는 애들이 저, 이걸 자꾸 붙였는데 이거 떼야 돼. 맛이 없어 이거. 일단 이거 떼고, 어?
음. 오늘 마사지 안 합니까?
예?
오늘은 삼겹 마사지 안 합니까?
그건 옛날 방식입니다. 요즘 마사지 안 합니다.
아.
어, 하고, 자, 사용할 크기로 이렇게. 어? 자, 스탑. 자, 이제, 이제 미추리가 나옵니다. 미추리. 이렇게 지방이 탄탄하지 않은 거. 요까지는 사용합니다. 어. 요까지는 구이, 구이용으로 일단 하고, 자, 이게 이제, 이제 미추리네, 미추리. 미추리.
근데 이런 거 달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어.
기름 하나도 없는 거.
어, 맛이 없어. 자, 이게, 이게 왜 미추리가 맛이 없냐면, 이 지방이 이렇게 탄탄하지 않고 이렇게 다, 이래, 이렇게 흐물흐물하니까 식감이 안 좋지.
삼분의 일인데 몇 킬로인지 한번 다려봐도 될까요?
예. 그래서 또 요까지는 또 사용할 수가 있을 거야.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자, 요건, 요건 또 어, 나쁘지 않아. 사용할 수 있어.
음, 여자들이 좋아하는 부위입니다.
어, 어, 그렇지. 그래서 어, 미추리가 총 일 점 일 킬로그램. 어, 이거는
자, 근데 이게 막 보이는데?
일 점 이 킬로그램. 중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하고, 요거, 어, 요거는 구이용으로 사용하고, 얘들은 일 점 이 킬로그램는 자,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언제요?
어, 곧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대긴갈비 한번 해주세요.
네네.
대긴갈비가 우대갈비인 거 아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케이.